당신의 인생을 바꿀 문장. 아이를 부자로 키우는 부모는 무엇이 다른가? 아이를 믿지 않는 부모는 결국 아이의 가능성까지 가둬버린다. 인생투자 브라운스톤 4장. 이 문장을 읽는 순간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아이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때로는 통제가 되고 조급함이 되고 비교가 됩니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라는 이유로 말이죠. 우석 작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부자로 자라는 아이는 자존감이 높은 아이라고. 그리고 그 자존감은 부모가 만들어주는 환경 속에서 자랍니다. 자존감이 높은 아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말 한마디는 아이의 미래가 됩니다. 왜 이것밖에 못해? 라는 말은 아이의 마음을 얼게 하지만 너라면 할 수 있어 라는 말은 아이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첫 번째 연료가 됩니다. 아이들은 놀면서 성장합니다. 놀이 속에서 협동을 배우고 감정을 느끼고 상상력을 키우며 세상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공부만 입력하려 하지만 사실 세상에서 인정받는 건 표현력입니다. 놀아본 아이가 결국 일도 잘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아이마다 속도는 다르다는 것. 어떤 아이는 10살에 피고 어떤 아이는 30살에 피어납니다. 부모가 조급해져 대신 뛰기 시작하는 순간 아이의 근육은 자라지 않습니다. 기다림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또 하나, 정상에 오르는 길은 하나가 아닙니다. 공부, 기술, 예술, 운동, 투자. 길은 수백 가지인데 우리는 아이에게 단 하나의 길만 강요합니다. 비교는 아이의 개성을 지우는 가장 잔인한 행동입니다. 두뇌 발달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머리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경험하고 질문하고 스스로 해결해보는 동안 두뇌는 끝없이 연결되고 성장합니다. 그리고 성공을 결정하는 진짜 힘은 IQ가 아니라 EQ 감정지능입니다. EQ는 부모가 만들어줍니다. 꾸짖음이 아니라 공감으로요. 부모는 아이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숙제를 미루는 것도 거짓말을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들으려 하지 않으면 아이는 서서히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부모 자신의 후회나 욕심을 아이에게 강요하지 말라는 것. 아이의 인생은 부모의 연장이 아닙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골든 북스.